코린이 분들이 돈을 잃는 게 아주 큰 잘못을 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소한 생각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교정하면 성공까지는 몰라도 어이없는 실패는 면할 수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베이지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트에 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차트 보시려고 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죄송하지만 이번 영상에는 차트는 안 나와요. 그러면 뭐가 나오냐? 마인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인드. 사실 어떻게 보면 차트보다도 중요한 게 마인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투자 시장에 접근하는 마인드가 중요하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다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배울 자리가 없고 어떻게 배워야 할지를 모를 뿐. 그러면 제가 배우게 해드릴게요. 어디에서? 그냥 이 영상에서. 그래서 영상을 무조건 끝까지 봐주셔야 하고요. 이거 영상 한 뭐 오 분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오 분 투자해서 생각을 바꿀 수 있다면 무조건 봐야죠. 저는 비트코인 전업으로 칠 년을 먹고 살아오고 있는 놈인데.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마인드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 변동성입니다. 변동성. 쇼트트랙 김동성 아니고요. 변동성. 자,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변동성에 뛰어들고 있는데 정작 변동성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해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잊고 계셨을 부분을 제가 오늘 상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꽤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옵션, 코인 시장 변동성인데요. 코인 시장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투자 시장, 뭐 주식 시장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뭐 금이 됐든 뭐가 됐든 그 중에서 코인은 변동성이 가장 큰 편에 속해요. 그쵸? 이게 첫 번째 옵션이고, 두 번째 옵션 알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 코인 시장 중에서도 변동성이 더 커요. 그쵸? 세 번째, 잡주 변동성. 잡주 같은 경우에는 알트코인 중에서도 잡주는 변동성이 더 큽니다. 그쵸? 근데 거기에 선물, 레버리지까지 입혀버린다면 변동성이 더 크죠. 이렇게 총 네 가지의 변동성 옵션이 있어요. 이거는 공식적인 옵션은 아니지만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설명을 하기 쉽도록. 자, 볼게요. 우리가 코인 시장에 들어왔으면 기본적으로 첫 번째 옵션에는 뛰어든 거예요, 이미. 두 번째, 내가 매매하는 종목이 비트코인이 아니고 알트코인이면 이거에도 체크를 해야겠죠? 세 번째, 알트코인 중에서도 메이저 코인이 있고 잡주가 있는데 내가 잡주를 매매한다. 그러면 여기에도 뛰어들고 있는 거죠. 더 강력한 변동성에. 근데 잡주를 선물로 한다? 여기에도 그러면 체크. 그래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는 거는 내가 이러한 네 가지의 변동성 옵션 중에서 어느 정도의 변동성에 뛰어들고 있는지, 매매를 하고 있는지 충분히 검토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 코인 시장에 들어왔죠. 이거는 yes. 알트코인? 저는 알트코인 매매를 잘 하지 않습니다. X. 잡주? 당연히 안 하죠. X. 선물? 이건 합니다. O. 저는 네 가지 옵션 중에서 두 가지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대체 변동성에 왜 뛰어들까요?
자, 변동성이 크면 기본적으로 리턴이 커요. 잘 움직이니까 내가 맞췄을 때 더 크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단 말은 뭐죠? 리스크도 크다는 거예요. 리턴이 큰데 리스크는 작을 수가 없어요. 둘이 빛과 그림자죠. 자, 반대로 변동성이 작으면 리턴이 낮죠. 크게 뭐 움직이는 게 없으니까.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에 코인보다 리턴이 낮죠. 그리고 리턴이 낮으면 리스크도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연하죠. 리턴이 낮은데 리스크가 높으면 누가 매매를 해요, 그걸. 그래서 변동성이 크면 기본적으로 크게 먹거나 아니면 크게 잃거나, 변동성이 작으면 작게 먹거나 작게 잃거나 인데, 이 네 가지 옵션에 전부 다 체크를 했다는 거는 내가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초 high risk 초 하이 리턴에 덤벼들고 있는 게 아닌가 충분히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얘네 둘을 웬만해서는 그냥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코인 시장에 왜 들어오셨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비트코인이라는 이름을 듣고 코인 시장에 들어오신 건데 왜, 왜 매매하는 종목은 스트라, 아크, 그로스톨, 스레스홀드, 룸 네트워크 이런 거를 매매하고 계시냐는 거죠. 이게 비트코인보다 지금 거래량이 더 높잖아요. 많은 분들이 더 많이 매매를 하고 계시다는 거죠. 누군가는 비트코인 때문에 코인 시장에 들어왔다는 걸 너무 많은 분들이 망각을 하고 계세요. 저도 과거에는 알트코인만 매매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시드 편차가 너무 컸어요. 어떤 날은 천국이고 어떤 날은 또 지옥이고 이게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저는 전업인데. 그래서 좀 길게 봐야겠다 하고 하는 게 비트코인만 하자. 그리고 선물을 하는데 당연히 무리하면 안 되죠. 무리는 하지 않되 비트코인만 매매를 하고 있으면 기회는 계속 온다. 오지 말라고 해도 온다. 이러한 마인드로 시장에 임하고 있고, 그게 제가 칠 년 동안 버틸 수 있는 근간이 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매매 종목에서부터 차이가 나요. 왜 비트코인 하러 와서 하이파이를 매매하고 있고 룸 네트워크를 매매하고 있냐는 거죠. 왜 그러세요? 욕심입니다. 욕심. 욕심은 곧 뭐다? 이 시장에서 독이다. 욕심 부려가지고 잘 될 것 같았으면 저도 욕심을 부리겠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되더라는 거죠. 제가 해보니까. 자, 그러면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생각? 알트코인을 해도 선물 배율을 뭐 세 배, 다섯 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전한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근데 저는 거기에도 조금은 반대하는 편입니다. 왜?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세 배인데 설마 죽겠어? 내가 다섯 배인데 설마 죽겠냐? 하면서 손절을 안 해요. 이렇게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한다면 당연히 방법이죠. 좋은 방법. 근데 이렇게 세 배, 두 배, 다섯 배 해버리면 내가 설마 청산 당하겠어? 하면서 손절을 안 하고 강제 존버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청산을 당하게 되죠. 이것 또한 심리적으로 안 좋게 작용할 수 있는 한 가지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투자 시장이라는 게 심리가 굉장히 많이 개입을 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봐도 저는 비트코인을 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거로 살아남았으니까. 자, 그러면 요약하겠습니다. 코인 시장에는 네 가지의 변동성 옵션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몇 가지를 허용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본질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비트코인을 하러 왔는데 왜 매매는 비트코인을 안 하고 다른 걸 매매하냐는 거죠. 심지어 차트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매매는 알트코인 하고 있고 잡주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이게 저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이 영상이 차트에 관한 내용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차트보다 더 중요해요. 사실 똑같은 차트 분석을 해도 그걸 알트코인에서 분석하냐 비트코인에서 분석하냐 어떤 종목을 매매하냐 거기에서 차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충분히 고민을 해볼 사색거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